금강경 사구게 말씀. 범소유상 개시허망 약 견제상 비상 즉견여래. 존재하고 있는 모든 정신적 물질적인 것은 실체가 없고 끊임없이 변하는 것이니 만일 이와 같은 줄을 알면 부처님 세계를 보리라. 응무소주 이생기심. 마땅히 머무르는 바 없이 그 마음을 낼지니라. 부처 수보리 선남자 선여인 수지독송차경 약 위인경천 시인 선세죄업 응타 악도 이금세인 경천고 선세죄업 즉이 소멸 당득 아뇩다라 삼략 삼보리. 수보리야, 선남자 선여인이 이 경을 받아 지니며 읽고 외우는데도 만약 남에게 업신여김을 당하면 이 사람은 전생에 지은 죄업으로 마땅히 악도에 떨어질 것이지만 금생의 사람들이 업신여김으로써 전생의 죄업이 모두 소멸되고 마땅히 아뇩다라 삼략 삼보리를 얻으리라. 약이 색견하 이 음성구하 시인 행사도 불능견여래. 만약 색신으로서 나를 보거나 음성으로서 나를 구하면 이 사람은 사도를 행함이라 능히 여래를 보지 못하리라. 수보리 보살 소작 복덕 불응탐착 시고설 불수복덕. 수보리야, 보살은 지은 바 복덕에 탐착하지 않으므로 복덕을 받지 않는다 하느니라. 불생법상. 법이란 상을 내지 않느니라. 일체 유위법 여몽환 포령 여로영여전 응장여시관. 일체의 함이 있는 법은 꿈과 같고 헛개비와 같고 그림자와 같고 이슬과 같고 번개와 같으니 응당 이와 같이 보아라. 마하반야 바라밀.